이젠 집에 무조건 하나씩 가지고 있는 필수템 의류관리기. 겨울철에 매번 드라이클리닝 맡기기 힘든 패딩과 코트 등을 살균 세척하는데 가장 유용하게 쓰이는데요. 의류관리기에 옷만 돌리면 아깝습니다. 의류관리기로 관리할 수 있는 몇 가지 생활템들 소개할게요. 첫째, 모자와 머플러 등 일상템. 겨울철에도 쓰고 운동하느라 땀냄새 밴 모자. 세탁기 돌리기 애매할 때 탈취 코스만 살짝 돌려주면 모자 관리 끝. 머플러 목도리처럼 방한템도 함께 돌려주면 일석이조랍니다. 둘째, 아이들 등교템들 관리. 자녀들 교복을 의류관리기에 돌릴 때 아이들의 백팩도 내용물 빼서 함께 넣어주세요. 백팩은 각종 세균과 흙, 먼지로 바이러스가 득실득실하니까요. 아이들이 겨울에 교실에서 쓰는 무릎 담요, 목베개 등도 틈틈이 돌려주세요. 다만 주의사항, 가죽 재질의 가방이나 장식이 많은 가방은 지양해주세요. 열과 스팀으로 혹시 내 소중한 아이템이 손상될 수 있으니 의류관리기로 관리하고 싶다면 짧은 코스로 돌리거나 설명서와 라벨 확인이 필수랍니다. 의류관리기 관련한 다채로운 생활 정보를 더 얻고 싶다면 집에서 가장 가까운 전자랜드 매장으로 go go. 전문 상담사들이 항시 대기 중입니다. 편하게 문의해주세요. 마침 겨울철 의류관리기 할인 행사도 진행하고 있으니 전자랜드로 어서 가봐야겠죠.